우리가 전에는 어둠이었습니다. 빛이라고는 찾아볼 수 없는, 스스로 문제를 해결할 수 없는, 스스로 이 인생의 문제를 뚫어낼 수 없는, 스스로 하나님의 영광에 닿을 수 없는 어두움이 가득하고 캄캄함이 우리에게 가득 덮여 있었던 그런 상태입니다. 그런데 그런 우리에게 누가 오셨습니까? 아버지의 영광, 참 빛 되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신 겁니다. 이제는 일어나십시오. 이제는 깨어나십시오. 이제는 빛이십니다. 그 빛을 비추십시오. 우리가 잘해서가 아니라, 우리 능력이 있어서가 아니라 여호와의 영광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 가운데 임하셨기 때문에 이루어진 일입니다. 참 빛이신 예수님이 우리 가운데 오셨기 때문에 이루어진 일입니다. 이 자리에 있는 우리 아주 어린 우리 유치부 아이들부터 우리 가장 어르신들까지 어느 누구도 예외 없이 우리가 전에는 어둠이었지만 이제는 빛이 되었습니다. 여전히 나는 이전에 머물고 있다고 생각하시는 분들, 그 생각을 오늘 이 말씀 가운데서 깨뜨리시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.